안녕하세요. 북슬라이드입니다. 사모님 소리 듣던 28년차 전업주부가 남편이 퇴직하고 하루아침에 집안의 기둥이 되어서 쓴 책, 오늘 남편이 퇴직했습니다를 슬라이드 하겠습니다. 저자는 25년간 전업주부로 지내다가 지금은 감정조절, 분노조절, 동의보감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퇴직 관련 책이 서점에 많이 나와 있지만 대부분 퇴직자 본인의 입장에서 쓴 책이죠. 그래서 이 책은 아내나 그의 가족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다른 관점에서 제시한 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책은 총 6장과 그 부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장 퇴직 후 인생의 핵겨울이 찾아왔다. 2장 퇴직한 남편 어떻게 대해야 할까. 3장 나 자신을 돌아봐야 가정이 산다. 4장 쪼그라진 통장에 심폐소생술을. 5장 돈이 적게 있어도 즐겁게 사는 비결. 6장 살림 줄여 살기, 건강 유지하기. 그리고 부록으로 재무상태 체크하기가 있는데요. 배우자가 퇴직한, 특히 남편이 퇴직했을 때 아내로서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에 대한 그 여자분들의 경험 측면에서 공감이 많은 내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책 속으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남편은 퇴직을 두 번 했다. 첫 번째는 53세 되던 때다. 대기업 임원으로 2년 일하고 회사를 나왔다. 임원은 임시직원이다. 다음에 임원 명단에 없으면 명퇴다. 우리 부부는 그의 퇴직을 예상했다. 당시 남편은 지점장으로 있었는데 그 자리는 실적이 좋은 것과 상관없이 2년 후 집으로 가야 하는 자리였다. 예전에 지점장들도 다 거기서 1, 2년 하다가 퇴직을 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실을 알아도 특별한 대책이 없었다. 그래도 이 저자의 남편은 대기업 임원까지 하고 나왔으니 재무관리를 잘했다면 일반 보통 퇴직자보다는 상황이 좀 좋지 않나 싶어요. 한국 사회에서 정년이 보장되고 연금이 좋은 공무원이나 교사 등의 직업군 다음으로 괜찮은 직업이 아니었나 생각이 됐고요. 이거는 전혀 다른 이야기지만 공무원이 꿈인 나라, 중학생들한테 물어보면 공무원을 하고 싶다고 하거든요. 특히 구급 공무원 이렇게 대답을 하는 꿈인 나라에서는 너무나 현실을 일찍 알아버린 중딩에게 기성세대처럼 산으로 둘러 놀러다니며 동심에 빠져라 라고 하는 것이 사치이고 현실성이 없는 몽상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좀 씁쓸하기도 합니다. 다음 거 보겠습니다. 퇴직 쓰나미는 아내가 남편의 그늘을 뛰어넘을 수 있는 좋은 기회다. 50세 이후 남편 그늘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우울과 병에 시달리기 쉽다. 아내는 실수를 하더라도 바깥에 나가 세상과 부딪혀야 한다. 어차피 실수 없이 완벽하게 살 수는 없다. 갑자기 그 헤르만 헤세의 데미안이 생각났는데 누구나 어떤 사람의 바운더리 안에서 사는 자체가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언젠가는 거기서 뛰쳐나와서 자기만의 고유한 인생을 살아야 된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어떤 상황에서든지. 계속하겠습니다. 세상을 향해 목소리를 낼 용기를 내라. 말 실수는 행동의 실수보다 뒷감당이 낫다. 처음엔 작은 목소리지만 점점 힘이 생긴다.
말에 따른 행동을 하기 위해 열심히 하다 보면 실력이 점점 는다. 전문가가 된다. 남편이 나가기를 기다리지 말고 나의 실력 쌓이는 걸 즐기자. 그래서 저자도 적극적으로 대처를 해서 현재 이렇게 강사로 활동하고 있지 않나 싶고요. 가장 어려운 것이 특히 경단녀로서, 경력 단절녀로서 남편이 퇴직으로 어쩔 수 없이 생업전선에 뛰어들 때 직업을 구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게 현실이죠. 남녀 다 같이 실직 상태가 장기간 이어진다면 특히 남녀 모두가 자존심 문제까지 확대되는데 여자는 거기에다가 그 가정에서 오래 주부로 살았으면 더 용기가 필요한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퇴직 후 공부는 입시나 취업, 밥벌이 공부와 다르다. 몸과 마음을 변화시키는 공부다. 100세 시대인 요즘은 2모작, 3모작을 위해 공부하는 경우가 많다. 남편 전 회사 동료는 퇴직 후 공인중개사 시험을 4개월 만에 합격해서 온라인 학습비를 다 돌려받았다. 대단하다. 고3보다 더 열심히 공부했다. 다만 중개 현장에서 부딪히는 일은 시험 공부와는 별개의 문제다. 모든 직업이 다 그렇지만 중개사는 진짜로 적성에 맞아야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아는 사람 중에 연대 통계과 나오고 진짜 똑똑한 사람이 있는데 중개사 시험은 바로 붙었는데 6개월 현업에서 나가서 해보니까 도저히 적성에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손들고 원래 직업으로 돌아온 경우를 제가 직접 봤습니다. 퇴직 후 공부란 신체적으로 건강하고 정신적으로 성숙한 사람이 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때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으면 남의 웃음거리가 되거나 못 믿어온 사람이 된다. 남편이 현관 신발을 정리하다 쪼개 있는 것을 인용했습니다. 퇴직 이후 부부가 잘 살아야 하는 시기이다. 주인공은 늦게 나온다는 말처럼 본격적인 부부 생활은 퇴직 이후가 아닐까? 남편이 일터를 떠나 집에 돌아온 이후 부부 사이가 더 중요하지 않을까? 온돌방처럼 적당한 따스함으로 옮겨오는 시기가 퇴직 후다. 앞에 세 가지를 지키면 살만하다. 삶의 질이 높아진다. 그런데 막 그 농담으로 뭐 삼식이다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물론 농담이지만 남편 퇴직 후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1% 가능성까지 확인해보는 습관이 생겼다. 바닥으로 내려간 사람이 체험에서 나온 새로운 습관이다. 불편하고 쪽팔려도 확인한다. 이런 행동이 시간 낭비인지 현명한 행동인지는 모르겠다. 단지 미련을 남기지 않고 최선을 다하고 싶다. 남편이 일용직으로 땀을 흘려 버는 돈의 소중함을 알기에 실수하지 않으려고 안간힘을 쓴다. 퇴직 후 생활은 유목민 생활과 비슷하다. 저도 이 부분에 동의가 아주 절실하게 되는데 현대인은 어차피 신유목민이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도 안정적인 직업이 물론 부러울 때가 있습니다. 저도 유목 생활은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야 살아남는다. 풀이 무성한 새로운 서식지로 가기 위해 온몸의 감각을 감각을 동원해야 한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 온몸의 감각을 동원해야 된다는 거에서 제가 현대인은 야생성이 퇴화됐다 이런 거를 절실히 느낍니다. 그 제러드 다이아몬드의 유명한 저서 총교세를 보면 파푸아 뉴기니에서 이제 그 학자가 가서 이제 많이 이제 연구를 하고 자연을 보면서 관찰하는 거죠. 거기 원주민이 자연 상태에서 현대인보다 훨씬 생존 능력이 우수하다는 내용이 그 책에서도 언급이 되고요. 제가 어떻게 읽었던 영어 지문에서도 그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미국의 어린이하고 아프리카 어린이하고 비교했을 때 아프리카 어린이가 훨씬 생활의 적응력이 빠르고, 또 거기 그 파푸아 뉴기니나 아프리카를 예를 들지 않더라도 우리나라의 이제 프로그램 중에 나는 자연인이다라는 프로를 보면 자연인들이 다 대단히 자연에 맞춰 살 수 있는 야성이 회복된 사람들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도 다 야성을 가지고 있는데 도시 생활을 하면서 많이 퇴화가 된 거죠. 그래서 이 저자도 그 본능적인 감각 이런 걸 동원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어디서 어떤 바람이 불어오는지 민감하게 알아차려야 된다는 거죠. 자기관리는 자신이 뭘 원하는지 주의 깊게 듣는 작업이다. 자신을 돌아볼 시간이 없는 경우 몸과 몸에 쌓이는 감정이 풀리지 않는다. 그래서 50대 이후에는 자기만의 시간이 많아지죠. 그때는 이제 아이들도 거의 독립 준비를 하고 독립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때 활발하게 각종 몸에 나가는 만큼이나 내면을 돌아보는 시간을 꼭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할애해야 한다고 봅니다. 미운 감정이든 좋은 감정이든 어떤 종류의 감정도 일어날 수 있다. <clears throat> 그런 감정을 인정하고 흘려보내면 건강하다. 자신의 역할에 과부하가 걸려 괴롭다면 하루에 1박 2일 잠깐이라도 자신에게 집중하는 게 필요하다. 때로는 가족의 충분한 지지가 중요하다. 그러지 않으면 나는 누구, 지금 왜 이러고 사나 방향을 잃는다. 내용이 유익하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